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타민 가족 엄마. 아빠입니다. 아빠입니다. 예. 네. 오늘은 10월 2일인데요. 어, 징검다리 연휴라서, 2일 응. 하루를 연차를 제가 내고, 아이들 어린이집 유치원 보내고, 어, 미호를 데리고 밥을 먹으러 예. 데이트를 하러 예. 가려고 집하고 있습니다. 예.

今日開店の11時にちゃんとピタって来たんですけどもうすでに4組ぐらいなんか入っててすごいね平日でもこんなに人気なんだねそうだねよくねウェジンで사람들이이렇게온다는거는진짜待ち日意味やまだまだうん多分みんなリピーターの感じだったよねうんそうだねそうそううわあそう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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르어 응! 음... 곤토그피다 맛있어? 음. 맛있어 약간 시간이 흐르는 느낌 또? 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먹어봐. 음. 잘 익었다. 음. 저도 이 간식. 음. 약간 그러니까 미디엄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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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잘 먹었습니다. 아, 너무 잘 먹었다, 진짜. 안 때릴 않을까 思っ 피자, 스테이크, 파스타, 파스타. 음. 다 먹어 버렸습니다. 쌀. 음. 아, 배부르다. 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어? 너무 많이 <laughs> 먹었다. 에이 씨 같다, 리카다좀 걸을까? 아, 응, 걷자. 음. 네. 저 거리에 을어도 景色가 すごいんですよ. 뭔가 걷자. 空気も良く、今日、ね。うん。爽ね、天気、うん、だ。風の音もいいです。うん、うん、うなんかさ日差しだったら大丈夫だけどさ影になってたら寒かったね。うん、ね本当は外で食べようと思ったんだけど寒くって結局中で。あ、見てこういうところもあるよベンチとかさ、すごいめっちゃ綺麗。 あ見えますよ、うん、すごいいいいいいい感じです、ね、いい感じじじでですすすすすすすねあートっっとさあっってっててごごごごあさ、見ここううううやたらるからなななななんでなん 네. 진짜 오랜만에 영화 보러 왔다. 이거 있가 응. 레이트는 컨디이무는そ지だねアプリクラはあ프리크라우 있고. 이야. 많이 있네. 에 있다 에있다잖아 아. 아, 맞다, 맞다. 도 아, 베테랑. 베테랑. 베트남 미오가 나. 뭐 영화? 어. 이거 이제 케지 영화みたい한데, 재밌을 것 같아. 음, 이거 까 응, 이거 보자. 정해인, 황정민 나오는 영화인데 재밌겠다. 응. 이에 미오. 안녕하 이거 할까? 응. 이거 할까? 아뇨. 깨끗해 가이 맞다. 아, 혹시 평일이라서 그런지. 가다. 사람이 없네요, 진짜. 저희가 보는 시간대에 한 일곱 여 8분 정도 모시는것 같은데. 예. 에... 아이고, 기대가 됩니다. 제가 미기 왔습니다. 기감이 왔습니다. 팝콘 팝콘 팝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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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콘. 팝콘 팝콘, 팝콘 그야 팝콘. 팝콘 가 팝콘. 팝콘 가야 팝콘. 팝콘 가야 하면 팝콘. 팝콘 가 하면 팝콘. 팝콘 가야 팝콘. 팝콘 팝콘. 팝콘 네 재밌었어. 어, 아 영화 보다가 잠이 너무 와 가지고 잤다. 근데 영화관에서 매일 자는것 매번 자는것 같아. 그지까 2시간 ぐらい밖에. 야, 잤습니다. 너무 싫었다. 영화관에서 잠이 아저씨라고 그러 뭔가 배터리? 배터리ってい영 베테랑. 아, 베테랑. ベテラン2っていう映画を見たんですけど上品ですごいんか悪役で面白かった表情が結構怖くてすごい演技うまいなと思ってすごく見入っちゃいました今日のコースはまず私の好きなガラマっていうところレストランにお送りしてその後本当に久しぶりに2人で。 面白い映画を見てちょっと時間があったのでマートに行ってちょっと今日が夜のを買って今から今と y o を迎えに行ってきたいと思います。うんかパパ、気分いい 이거, 이거 다 만들었다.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었어? 맞아. 크리스마스 만들었어? 맞아. 맞아. 엄마 오늘, 우리 오 메리 크리스마스잖아. 아, 좀 있으면? 아 잠깐. 재밌어, 가. 응? 시식 이거 하고 있어. 어? 뭐라고? <laughs> 잘 만들었다, 유. 잘 만들었지. 지